네, 가천대는 지원 동기와 지원 분야의 진로 계획을 위해 고등학교 재학 기간 중 어떤 노력과 준비를 해왔는지 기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건국대는 해당 모집 단위에 지원하게 된 동기와 이를 준비하기 위해 노력한 과정이나 지원자의 교육 환경, 이 성장에 미친 영향 등 경험을 바탕으로 구체적으로 기술하시오. 국민대, 전공 지원 동기와 고등학교 재학 기간 중 지원 분야의 진로 탐색을 위해 도전한 경험에 대해 기술해 주시기 바랍니다. 동국대, 자신의 노력과 역량을 바탕으로 해당 전공에 대한 지원 동기 및 진로 계획 등 구체적으로 기술해 주시기 바랍니다. 서울대, 고등학교 재학 기간에 읽었던 책 중 자신에게 가장 큰 영향을 준 책을 세 권 이내로 선정하고 그 이유를 기술해 주십시오. 서강대, 다음 중 하나를 선택해 기술해 주시기 바랍니다. 본인의 성장 환경 및 경험이 자신에게 미친 영향, 지원 동기 및 진로를 위해 노력한 부분, 본인에게 영향을 미친 유무형의 컨텐츠. 여러분들도 꿈을 이야기할 때는요, 이제 구체적으로 좁혀서 얘기해서 나의 차별화된 브랜드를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것이 상대방을 설득하는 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피디, 씨이오가 되겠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것보다 비비씨 다큐멘터리의 피디, 그리고, 어, 기업의 투자 방향에 대해서 조언을 하는 컨설팅 씨이오가 되겠다, 이렇게 꿈을 좁혀서 얘기한다면 그 학생의 꿈이 조금 더 분명해지잖아요. 자, 이렇게 구체적이고 분명한 꿈을 세운 학생이 그 꿈을 실현할 진취적이고 긍정적인 학생으로 비추어지겠죠. 여러분들, 꿈에 대해서요, 훨씬 더 좁혀보세요. 그리고 나 자신을 브랜드화 시켜보세요. 자, 고민의 과정이 필요하겠죠? 자, 여러분들 자기소개서를 쓸 때도 이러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자신을 되돌아보는 자아성찰이 필요한 거죠. 자, 비비씨 다큐멘터리 피디가 되고 싶다는 학생의 자소서의 일부를 제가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어떻게 썼는지 한번 볼까요? 저는 비비씨에서 다큐멘터리를 만드는 피디가 되고 싶습니다. 비비씨는 세계 공영방송의 전형적인 모델로 다큐멘터리에 특화되어 있고 수준 높은 기획을 바탕으로 고급 콘텐츠를 전달합니다. 비비씨 원, 비비씨 투 두 개의 채널에서 시사, 사회, 교양, 자연 분야 등 다양한 분야의 다큐멘터리의 비중이 하루에 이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고 공정성과 형평성, 정확성의 가치로 비비씨 다큐멘터리에 대한 신뢰감을 주고 있습니다. 비비씨 다큐멘터리 중 이천십사 년에 삼 부작으로 방영했던 히든 킹덤을 가장 인상 깊게 보았습니다.
인간들의 눈에 띄지 않은 작은 동물들의 세상을 보여주는데 미국의 소노란 사막의 메뚜기 쥐가 가는 곳마다 포식자들을 피해 도망다니며 힘든 삶을 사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이렇게 쉽게 의식하지 않는 작은 동물들의 세상뿐만 아니라 우주나 대자연의 모습을 보다 아름답고 폭넓은 시각으로 볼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특히 저는 비비씨를 통해 세계인들에게 문화적 편견을 없애고 문화적 다양성을 이해할 수 있는 글로벌 마인드를 심어줄 수 있는 문화 다큐멘터리를 제작하는 피디가 되고 싶습니다. 이렇게 꿈을 좁혀서 얘기한다면 차별화된 임팩트를 줄 수가 있겠죠. 여러분도 한번 이러한 꿈을 구체적으로 좁혀서 차별화된 브랜드로 만드는 것을 한번 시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